와, 이거 좋아요. 이게 더 맛있어요.
어때요?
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
매워? 윤미, 이제 숙제해야지?
네, 할 거예요.
비바람
할머니, 저녁은 가게에 가서 볶음밥 먹으면 안 돼요?
그게 그렇게 맛있어?
네.
알았어. 그렇게 해.
모를 비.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, 왕할머니가 노래를 부를 테니까 잘하는지 좀 한번 봐라. 왕할머니가 콩쿨대회 나갈 거니까.
콩쿨이요? 콩쿨이 뭐예요?
노래 자랑에 나가신대.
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요.
상주야.
네?
구청 김과장이 요구한 자료 웹하드에 올렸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보라고 해.
우와, 벌써 다 하셨어요? 나 오늘 야근하셔야 될 줄 알았는데.
야, 박상조, 너 정말 눈치 없다. 딱 봐라, 오늘 오선배 의상이 야근할 차림이냐? 저 허리띠 봐. 맞선 의상이지.
선배님, 정말이에요?
하여튼 너 눈치 하나 알아줘야 돼.
맞선 보세요?
그냥 맞선이라도 봐서 어떻게든 남자를 붙잡아 나도 시집이라는 걸 한번 가보려고 그런다.
와, <laughs> 아주 건설적인 결정을 하셨네. 축하해요.
아니, 맞선 보는 것도 축하받는 거냐?
내가 알기로는 오선배 마지막 맞선이 지난 20세기였던 것 같은데요.
정말 이거 굴욕이다. 그동안 한두 번 있었어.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
그건 증명할 길이 없으니까 넘어가고요. 오늘 좀 잘해봐요. 어떤 사람인지.
와, 배신감.
뭐? 너 지금 뭐라 그랬어?
이렇게 사람을 배신해도 되는 겁니까?
박상조.
정말 기분 나쁩니다.
야, 살살해라. 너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?
니들 계속 까불어라.
영민 씨, 너무 내 생각만 했나 봐. 그렇지만 내 감정도 이해해줘. 진심이라는 거 알아줘.
피곤해?
좀 피곤해.
주스 갖다 줘?
미수야.
응.
너 한영민 씨 만났어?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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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끝나면 울잖아.